서양에는 그 화이트헤드라는 철학자가 있어요. 화이트, 번역하면 백두예요. 음, 백두. 음. 번역 뭐 최진석이 아니라 <laughs> 화이트 백두, 아주 하얀 머리라는 이름을 가진 철학자인데, 그 철학자는 서양 철학의 역사 전체가 플라톤이라는 철학자의 각주, footnote다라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서양 철학은 플라톤 철학을 해석한 거나, 해석하거나 플라톤 철학을 설명한 것이 조금 더 확장한 것일 뿐이다. 이제 이렇게 그만큼 플라톤이란 철학자가 서양 철학자에서는 아주 이 위대한 큰 별과 같은 사람이다, 이런 뜻이죠. 플라톤은 이 세계를, 어, 이 세계를 어, 둘로 나눠요. 둘로 나눠. 이 세계는 보이고 만져지는 세계가 있고, 이 세계는 보이고 만져지는 세계가 이, 세, 이 세계가 근거를 두는, 근거를 두는 어, 추상적인 존재 자체의 세계가 있다. 그렇죠? 그것을 이제 여기를 어, 본체의 세계라고 그러고, 여기를 이제 현상계라고 그러는데, 이 본체의 세계를 뭐라고 플라톤은 말하냐면은 이데아의 세계라고 그러고, 이데아 글자 자체도 우리가 아이디어하고 비슷하죠. 이데아 세계고, 여기는 이제 뭐 phenomenon, phenomenon, 현상계야. 자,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이것도 교탁이죠. 근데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것까지 안 생긴 교탁들이 여러 개 있죠. 다 다르게 생겼는데 그것을 교탁이라고 그래요. 그렇죠? 그러면 다르게 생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가장 높은 단계의 어떤 이데아가 있다. 그러니까 이 이데아가 현상 속으로 이 구체화된 거, 이것이 세계다. 그러면 이 이데아는 변하는 세계겠어요? 안 변하는 세계겠어요? 안 변하는. 현상계는 변하는 세계, 안 변하는 세계야? 변하는 세계죠. 유한한 세계고, 여기는 유한하지 않는 세계고. 그러니까 여기가 참세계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뭐냐? 이 세계가 가능한 근본 본체죠. 본체의 세계죠, 이거는. 그 다음에 이거 현상은 이 본체의 세계에 의탁해서 존재하는 가변적 세계예요. 자, 여러분들은 이데아예요? 아니에요? 아니죠. 이데아를 닮아 있을 뿐이야. 그리고 여러분들은 완벽해요? 완벽하지 않아요?
완벽합시다, 우리. 근데 어쨌든 <laughs> 플라톤에 의하면 완벽하지 않아. 왜? 여러분들은 변하고 또 제가 확실히 아는 건데 여러분들은 다 죽어요. 유한해. 유한해. 그러니까 이제 이것은 완벽하지 않다고 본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이게 세계가 존재하는 근원이기도 하죠. 그 다음에 근데 이거는 세계가 존재하는 근원에 닮아 있을 뿐이야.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안다, 안다고 할 때는 이것에 접촉하는 것을 안다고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데아에 접촉할 때만 플라톤은 이것을 안다고 그래. 지식의 영역으로 넣어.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 에피스테메. 그러니까 이데아를 아는 것을 에피스테메라고 그래요. 이것을 아는 것은 뭐라고 하냐? 그것은 독사라고 그래요. 독사. 기어다니는 독사가 아니라 <laughs> 독사. 이 독사는 뭐예요? 억견 혹은 의견 이런 게 있어요. 억견, 의견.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어떤 원리, 원칙에 대한 인식. 그래서 이걸, 그래서 인식론을 뭐라고 그러냐? 앎에 관한 학문을 epistemology라고 그래요. Epistemology. 이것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단계에서 앎을, 앎은 현상에 대한 앎이 아니라, 현상에 대해서 아는 것은 앎이 아니죠. 앎은 어떻게 돼요? 이데아의 세계를 아는 것을 앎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듯이 아주 일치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유비를 해보면은 우리가 손과 공을 보는 것은 앎으로 부족하죠. 무엇을 알아야 앎으로 충분해요? 궤적을 봐야 앎으로 충분하다. 궤적으로. 그래서 실, 진짜 지적인 대상은 궤적이, 공이 아니라 손이 아니라 궤적이죠. 우리가 지적인 대상을 손이나 공으로 보더라도 그 손이나 공을 지적 대상으로 보는 이유는 손이나 공 속에 그 궤적이 감춰져 있기 때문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 손이나 공을 보면서 거기 감춰진 궤적을 보는 일을 우리는 뭐라고 그러냐? 대상의 이면까지 본다. 이면을 본다. 이렇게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어떤 존재는, 어떤 최고 높은 어떤 이 세계 존재의 근원은, 존재의 근원은 이 세계의 존재의 근원으로도 기능하지만 인간이 도달하는 가장 높은 단계의 지적 대상으로도 존재한단 말이에요.
뭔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가 왜 그러면은 이, 이 플라톤은 왜 이 이데아의 세계를 알아야 된다고 말했냐? 이데아의 세계를 알아야 인간의 영혼이 정화된다고 본 거예요. 이런 것을 알아가지고는 인간의 영혼이 정화되지 않아. 인간의 영혼이 탁월한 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인간의 영혼이 정화되고 제대로 된 인간이 되려면은 현상 하나하나, 즉 감각적인 영역 안 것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감각적인 것들을 설명하는 어떤 높이에 그 감각적인 것들이 존재하는 어떤 궤적, 가지고 혹은 의미, 가치, 이것을 이해해야 인간의 영혼이 정화된다고 본 거예요. 자, 그러니까 왜 우리는 감각을 벗어나야 되느냐? 왜 감성을 극복해야 되느냐? 왜 우리는 가만히 생각해야 되느냐? 왜 우리는 지적해야 되느냐? 그것은 우리 영혼의 승화, 상승과 관련이 있어요. 이 여, 승화된 영혼이 생존의 질과 양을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생존의 질과 양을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자, 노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 자, 그래서 이 세계를 관통하고 있는 것은 천하는, 천하를 관통하는 하나의 기일 뿐이다. 그런데 도는 또 이 세상에 있는 것을 모두 평등하게 본다. 똑같은 것으로 본다. 똑같은 걸 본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 그러면은 이때 도는 구분해서 말하면은 어떤 세계의 근원으로서 도예요? 최고 인식 단계로서 도예요? 최고 인식 단계로서 도다. 그런데 이것을 그 리우시하고 하는 둘을 구분해서 말하고 있지만 내가 볼 때는 구분되는 것이 아니다. 구분되지 않은 것이다 하는 것이 이제 그 무슨 큰 뭐 별난 관점이 아니다. 제가 그냥 이렇게 이제 말하는 거예요. 자, 이, 이 장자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볼게요. 이 세계, 천하, 이 세계는 높지, 높, 그러니까 천, 천하가 아니라 하늘은 높지 않을 수가 없다. 하늘은 높죠. 땅은 낮지 않을 수, 아니, 넓지 않을 수 없다. 하늘은 높지 않을 수 없고 땅은 넓지 않을 수 없다. 해와 달은, 해와 달은 운행하지 않을 수 없다.
운행하지 않을 수 없다. 만물은, 만물은 번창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것은 다 도 때문이다. 이렇게 말해요. 도 때문이다. 하늘이 높고 땅이 넓고 만물이 번창하고 일월이 운행하는 것은 다 도 때문이다. 자, 도라는 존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구분해서 말한다면은 이것은 세계의 근원으로서 도예요? 인식으로서의 도예요? 근원으로서 도죠, 이거는. 자, 일화지소대. 도라는 것은 뭐냐? 일화지소대. 모든 변화가 의지하는 것이다. 도는 모든 변화가 의지하는 것이다. 그런데 또 이, 이렇게 말해요. 자, 그런데 도는, 도는 들을 수가 없다. 듣는다는 것은 지적 역할, 지적 행위예요? 감각적 행위예요? 감각. 자, 도는 들을 수 없다. 들리면 도가 아니다. 감각되면 도가 아니다. 감각되면. 그러면 도는 감각적 대상이에요? 지적 대상이에요? 지적 대상이에요. 도는 볼 수가 없다. 보이면 도가 아니다. 보이면 아니다. 그래서 도는 감각 대상이 아니라 철저히 지적 대상. 도에 접촉하려면은, 도에 접촉하려면은 생각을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가만히 생각하는 능력이 있어야 도에 접촉할 수 있어요. 도에 접촉한다고 말하는데, 도에 접촉한다 그 말은 추상적 사유를 한다 이 말이에요. 한다. 궤적을 본다. 자, 그런데 도는 도는 어디에나 있다. 왜? 이 세계 모든 것에 관여하니까. 그래서 이게 재밌는 말이에요. 동곽자 단계, 동, 동곽자라는 사람이 있어요. 동곽자. 동곽자가 장자한테 이렇게 물어봐요. 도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러니까 장자가 어디에고 없는 곳이 없다. 그러니까 동곽자가 아, 그래요? 이렇게 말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이렇게 말 않고 동곽자가 뭐라고 그러냐. 좀만 구체적으로 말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장자가 땅강아지나 개미한테도 있다. 땅강아지나 개미한테 있다.
기와나 벽돌에도 있다. 땅강아지나 개미한테 있다. 그러니까 동각자가 뭐 그런 데 있을랍디요. 도가 어떻게 그런 데까지 있다요. 이제 그래요. 그러니까 그래? 그보다 그러면 그보다 더 낮은 것을 더 또 말이에요. 가라지나 돌피에도 있다. 어, 선생님 왜 그러십니까? 그런 데가 그런 데가 도가 어떻게 있다요? 그런 하찮은 것은 어떻게 도가 있다요? 그러니까 더 밑으로 내려가요. 기와나 벽돌에도 있다. 왜 점점 내려가십니까? 어떻게 도라는 것이 그런 데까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장자가 결정타를 날려요. 오줌이나 똥에도 있다. 오줌이나 똥에도 있다. 이 말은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도의 무소부재성. 어디에나 있다. 이 말을 함과 동시에 도는 현상을 초월해 있다는 거예요. 초월해 있지 않다는 거예요. 현상을 초월해 있어요? 초월해 있지 않아요? 초월해 있지 않다는 거예요. 현상을 초월해 있지 않다. 자, 이데아는 현상을 초월해 있어요? 초월해 있지 않아요? 초월해 있어요. 현상을 초월해 있어. 그런데 도는 현상을 초월해 있지 않아. 현상 어디에나 있어요. 현상 어디에나 있어. 교탁이라는 이데아가 있어. 등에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이데아가 이 안에 있어요, 없어요? 이데아가 없어요. 이거는 이데아를 흉내내고 있을 뿐이에요. 이데아하고 이것은 일치성이 있어요, 없어요? 일치성이 있을 수가 없어요. 겨우 닮아있기 때문에 이데아는 완벽하고 이것은 부족해. 그런데 장자에서는, 장자에서는 도하고 기와장하고 구별이 안 돼. 똥하고 오줌하고도 구분이 안 돼. 구별이 안 돼. 거기 안에 도가 그대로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게 뭐냐. 장자의 도는 이 세계와 구별돼서 초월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왜 초월적으로 존재하면 안 되느냐. 이 도라는 원리는 무슨, 무엇의 작동을 지배하는 거예요? 기의 작동을 지배하는 기.
기해작동. 그런데 이 세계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다 기해 취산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도는 이 세계를 초월해서 존재할 수가 없어요. 자, 지금 우리가 노자에서처럼 도가 무엇이라고 분명히 말할 수는 없지만 기의 운행을 지배하는 어떤 질서라는 것 정도는 알 수 있어요. 근데 도는 이 세계 어디에고 있다. 어디에고 있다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 도는 어디에도 있는 대신에 감각 대상은 아니에요. 지적 대상이에요. 사유의 대상이에요. 그러니까 감각적으로 포착된다면 그것이, 그것은 도가 아니다. 아니다. 자, 무엇인지 왜 그러는지 모르는데도 그러한 것이다. 도는. 왜 그런지도 모르는데 그러한 것이다. 자, 이제 도라는 것이 어떤 것이다 하는 것은 조금 이제 감이 잡히시죠. 감각적으로 감이 잡히셨어요? 지적으로 감이 잡히셨어요? 좋았어요. 네.